쟈니스 사무소에서 연습생 개념인 주니어들의 육성회사 쟈니스 아일랜드의 사장 겸 쟈니스 본사 부사장직을 맡고 있던 쟈니스의 인기 아이돌 출신 임원 타키자와 히데아키가 전격 사임했습니다. 발표는 십일월 일일이었지만 사표 수리 자체는 구월 이십육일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타키자와는 모든 자리를 내려놓고 아예 회사를 퇴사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쟈니스 주니어 육성회사인 쟈니스 아일랜드 사장직은 브이식스의 멤버로 활동했던 이노하라 요시히코가 물려받습니다. 타키자와는 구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에 쟈니스 사무소에 입소하여 입소 일 년도 되지 않아 인기 주니어가 되어 주니어들의 무대에서 센터를 맡고 드라마 주연을 맡기도 했었습니다. 구십구 년 주연작인 드라마 마녀의 조건은 이십 퍼센트만 넘어도 대박으로 치는 일본 드라마 업계에서 최고 시청률 이십구 점 오 퍼센트로 화제가 됐습니다. 이후 이천이 년 이마이 츠바사와 타키엔 츠바사라는 이인조 듀오로 정식 데뷔를 했고 이천오 년 최연소 대하 드라마 주연 등의 기록을 세우며 꾸준한 활동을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쟈니스 사무소는 대격변을 맞았습니다. 평사원 출신으로 국민 아이돌 그룹 스맙을 키워낸 쟈니스의 임원 이이지마 미치가 이천십육 년 자니 사장의 누나 메리와 그녀의 친딸 주리의 압력으로 퇴사했고 그 여파로 스맙의 멤버들이 분열하여 해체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일 뇌출혈로 사망한 자니 사장은 사망 전인 이천십팔 년 여름 타키자와 히데아키에게 후계자를 맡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일 타키엔 츠바사의 해체가 발표되고 타키자와는 자니 사장의 정식 후계자가 됐습니다. 타키자와는 과거 쟈니스 주니어의 리더격으로 활동한 경험으로 데뷔 후에도 주니어들을 자신의 공연 무대에 적극적으로 출연시키며 챙겨온 것으로 유명해서 이천십구 년 쟈니스 주니어를 총괄하는 자회사 쟈니스 아일랜드의 사장으로 취임했고 구월 이십칠일 쟈니스 사무소 부사장직도 겸임하게 됐습니다. 예상치 못한 자니 사장의 말년의 행보로 메리와 주리 모녀가 쟈니스 사무소를 모두 손에 쥐지 못하게 됐습니다. 이후 타키자와는 신규 그룹 데뷔에 막강한 영향력을 갖게 됐습니다. 퇴임 석 달 전인 팔월 육일 쟈니스 주니어 소속의 이십일 인조 주니어 그룹 소년 닌자의 멤버 우치무라 소타가 타키자와 씨는 자신이 만든 그룹만 밀어주고 있다며 그를 저격하는 발언을 해서 논란이 된 바 있었을 정도였습니다. 타키자와의 부사장 취임 후 스톤즈, 스노우맨의 동시 데뷔, 오사카를 중심으로 하는 칸사이 지역의 주니어 그룹 나니와 단시의 데뷔, 트레비스 재팬의 세계 데뷔까지 진두지휘했습니다.
초상권 문제로 자니스가 절대 손을 안 대던 유튜브나 각종 에스엔에스 활동도 타키자와의 주도 아래 본격화했고, 일본 전국에 네 개밖에 없던 자니스 상품을 판매하는 자니스샵도 해외 배송까지 되는 온라인 샵을 오픈시켜 일약 개혁정책의 선봉장이 됐습니다. 특히 타키자와는 본인이 주연을 맡았던 연극 타키자와 가부키에서 함께 공연하며 인연을 맺어 정식 데뷔까지 밀어준 스노우맨이 육 연속으로 발매 음반 첫날 판매량이 오십만 장을 돌파했고, 첫 주 판매량은 최저 판매량 기록이 데뷔 싱글 디디의 칠십오만 장일 정도로 음반 판매량으로는 승승장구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의 취임 이후 몇 차례 논란도 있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타키자와가 밀어주는 자니스라는 의미로 타킨이라는 신조어가 나올 정도였고, 그가 데뷔를 진두지휘한 그룹들은 모두 일본어로 못생겼다는 의미의 부사이쿠, 부스 등으로 불리며 소위 못생긴 그룹으로 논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스톤즈와 스노우맨은 부스톤즈와 부스노만이라 불렸으며 미국 유학 후 육 개월여 만에 디지털 싱글로 정식 데뷔를 하며 세계 데뷔를 천명한 트레비스 재팬 역시 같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트래비스 재팬의 세계 데뷔 오 일 만에 그는 모든 직을 내려놓았습니다. 일본 언론사에 따르면 자니스 측은 한 차례 퇴사를 만류하였고 원만한 퇴사를 했다고 밝히기는 했지만, 신문사 스포니치의 기사에 따르면 변호사를 통해 퇴사 의사를 전달했다는 점과 퇴사 관련 코멘트가 아예 없다는 점 때문에 원만한 퇴사였었는지 여전히 논쟁거리가 남게 됐습니다. 한편 후임이 된 이노하라 요시히코는 타키자와와 다르게 연예계 활동을 병행하는 조건으로 취임했습니다. 연예계 활동 겸임이라는 조건 때문에 소위 바지사장이 아니냐는 논란이 있으나 아무튼 표면적으로는 주니어 시절 자니 사장의 지도를 직접 받아온 경력이 있고 주니어들과 동년배인 두 아들을 둔 아버지로서 주니어들을 잘 챙겨달라는 의도로서 선임한 것이라고 합니다. 여담이지만 이노하라는 과거 소속 그룹 브이식스가 우리나라 걸그룹 에스이에스의 멤버 슈와 연극을 함께했던 것이 계기가 되어 에스이에스의 Just a Feeling 뮤직비디오에 출연하기도 했었습니다. 얼마 전까지 사실상 정식 데뷔에 대해 전권을 쥔 인물이었던, 그리고 자니스의 개방적인 에스엔에스 정책과 적극적인 해외 진출 표명을 해온 타키자와의 퇴사가 자니스에 어떠한 영향을 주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